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대전의 테크노 다육식물원이에요. 아우, 저는 별의 눈물 꽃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요. <laughs> 어제 물건을 해갖고 온 별의 눈물, 어머 꽃이 이렇게 예쁘다니. 다음에 물건이 조금 많으면 요 아이들을 이렇게 사다가 합식 모둠을 해서 조금 많이 좀 심어놔야겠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 뭐 가격도 한 포트에 이렇게 5,000원씩 하네요. 참 너무너무 이거 뭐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머 이쁘죠? 어머 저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. 어머 너무 예뻐요. 혹시 별의 눈물 요 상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세요. 5,000원이면 가격도 싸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